안녕하세요. 나누미 크루의 진각화 쌤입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는데 에어로케이 항공 채용이 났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반가우시면서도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는 마음 때문에 좀 힘들고 열심히 파이팅 넘치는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에어로케이 입사 준비를 하심에 있어서 접근이 가장, 시작할 땐 접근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어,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대표이사 사장님의 말씀이 있어요. 인사말이 있죠. 이것을 간단하게 읽어보면 이천십오 년 카페에 앉아 항공사를 창업해 보겠다는 무모한 꿈을 꾸고 이를 실현하기까지 사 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유례없는 스타트업 항공사를 설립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에어로케이의 가족들과 함께 걸어온 지난 사 년여의 시간은 저의 무모한 꿈이 현실로 바뀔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다 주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에어로케이가 추구하는 항공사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지리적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가치를 찾아 떠나는 여정의 동반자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여정의 과정에서 느끼는 즐거움과 편안함, 그리고 새로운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항공사로 거듭나기 위해 에어로케이는 도전과 혁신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자, 사장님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에어로케이는 이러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그 무엇보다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투명하게 다양성을 인정하는 조직 문화를 정착시키고 행복한 임직원이 행복한 고객을 만들어낸다는 믿음을 가지고 서로를 진정으로 섬기고 마음을 열어 소통하는 항공사가 될 것입니다. 젊고 역동적인 스타트업 항공사로서 기존의 관행에서 벗어나 항공산업의 신선한 변화를 이끌어내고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지역사회의 경제 활성화는 물론 임직원 모두의 동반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이며 대한민국을 넘어 동북아시아를 대표하는 글로벌 항공사로 성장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에어로케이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여러분과 가정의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셨습니다. 자, 어떠세요? 이미 읽어보신 분도 많으실 텐데 인사말에, 대표이사 인사말에 참 좋은 단어들이 많습니다. 많습니다. 일단 인지를 하고 이번에는 우리의 약속입니다. 들으시면서 읽으시면서 회사의 경영 방향이 어떻게 될지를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염두에 보는 겁니다. 실제로 회사의 인재상은 어떨까도 상상을 해보는 거죠. 에어로케이는 청주국제공항을 기점으로 하는 새로운 항공사로 안전과 효율, 차별화된 서비스와 고객 만족을 위해 국내외 최고의 항공 전문가들과 오랜 시간 동안 철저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에어로케이는 전 세계에서 검증된 가장 효율적인 모델을 적용한 초저비용 항공사 설립을 통해 공정하고 자유로운 경쟁으로 국내 항공시장과 지역 발전에 기여하는 동북아 최고의 항공사로 글로벌 항공시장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나갈 것입니다. 에어로케이는 신규 항공사로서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에어버스 삼이공 신조기를 도입하여 에어버스사로부터 안전과 관련된 최신 항법 장치와 운항관리에 필요한 종합적인 서비스를 받을 예정입니다. 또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저비용 항공사 최초로 글로벌 빅데이터를 활용한 사전, 예측, 안전장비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에어로케이는 기존의 관례를 깨는 창의적인 접근과 진취적인 사고를 통해 소비자들의 여정에 숨겨진 편익들에 대해 연구하고 이를 기업 운영과 서비스에 반영합니다. 차별화된 운영 방식과 서비스는 소비자의 선택과 편익을 확대해 소비자들의 여정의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더해 더 나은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에어로케이는 투명한 기업 철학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임직원의 행복, 지역사회의 발전, 나아가 대한민국의 성장을 위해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지금 사장님 인사말과 어, 네, 우리의 약속 부분을 읽었는데 <laughs> 좋은 건 다 하시겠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스타트업이니까 스타트업은 준비할 게 매우 많고 기존에 있던 항공사들도 있고 어, 관련 어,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 안에서 잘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아주 노력이 필요하죠. 그러한 열정과 의지가 나와 있습니다. 느껴집니다.
자, 브랜드 디자인 부분. 에어로케이의 가치와 신념은 우리의 씨아이 속에서도 담겨 있습니다. 에어로케이의 스퀘어는 안전과 투명한 경영, 사람 중심의 문화 등 에어로케이가 변함없이 지켜나가야 할 가치를 반영합니다. 동시에 혁신을 위한 용기와 끊임없는 도전, 그리고 이를 통해 사람들이 자유로운 여정을 만들어갈 수 있는 변화와 유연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상징이기도 합니다. 조직 문화 중요하죠? 읽어볼게요. 투명한 기업 경영을 바탕으로, 투명이란 단어가 여러 번 나왔어요. 고객 중심의 서비스 제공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지향합니다. 에어로케이는 수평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한 조직 문화를 지향합니다. 수평, 수평이란 단어는 참 좋죠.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투명하고 다양성을 인정하는 문화가 결국 직원들의 출근길이 즐거운 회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 멋진 말씀입니다. 에어로케이의 모든 직원들은 언제나 변화를 탐색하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기업가 정신으로 각자 맡은 일에 혁신을 도모합니다. 에어로케이에서는 언제나 자유로운 아이디어 개진이 가능하고 각자가 가진 강점과 아이디어로 다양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입사하시는 분들의 아이디어를 존중하고 열심히 경청하여 경영에도 어, 많은 부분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라고 저는 여겨지거든요. 자, 인재상 보겠습니다. 다양성을 존중하고 새로운 가치를 실천에 옮기며 창의적 사고로 도전을 즐기는 인재를 응원합니다. 어떠세요? 너무 좋은 단어예요? 너무 좋은 단어인데 어, 시키는 것만 잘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열린 마음으로 하셔야 할 일을 매우 잘하시고 그리고 항상 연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저는 와닿습니다. <laughs> 당연하죠. 회사 다니면서 어, 이런 마인드로 이런 마음가짐으로 일하는 게 당연은 한데 이렇게 인재상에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동료, 고객, 커뮤니티, 환경, 그리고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서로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항상 생각하고 소통하고 실천합니다. 상호 간에 존중하는 문화가 진정한 world class 엘씨씨를 만드는 밑거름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네. 우리는 쿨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다 신선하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우리는 지나간 것에 걱정하거나 집착하지 않고 더 발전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에 집중합니다.
우리는 항상 창의적인 방법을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열려있는 자유분방한 문화 속에서 기존의 항공산업에서는 볼 수 없는 다양한 아이디어가 샘솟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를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너무너무 좋은 말씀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진보하기 위해서는, 어, 이런 가치관들이 많이 필요하고 기존의 관례에서는 아주 seniority라고 하는 시키는 것만 잘해야 돼, 어, 웃기만 해야 돼 하는, 어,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 다른 인재를 원하는 듯도 합니다. 자, 여러분이 지원서를 작성을 하시거나 그리고 어, 승무원은, 항공사는 서류 합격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이상으로 면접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모든 회사가 그렇습니다만, 음, 그렇지만, 어, 승무원 또한 면접이 너무 중요하고, 어, 지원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접근을 하실 때 어떻게 하셔야 될까? 이렇게 네 가지 항목만 읽어보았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채널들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들을 조사를 일단 하시잖아요. 그 후에는 내가 나에게 어떤 단어가 대단히 와닿는지를 고르는 거예요. 단어, 떠오르는 단어를 뽑아도 되고 고르셔도 되고 보시면서 이렇게 받아 적으셔도 되고 그냥 단어가 아니라 어구입니다. 어구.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제 것을 준비를 한다라는 가정으로 제, 저에게 좀 와닿는 단어들을, 어구들을 몇 개만 가져왔어요. 어, 조금만 읽어보면 저는 유례없는, 무모한 꿈이 현실로 바뀔 수 있다는 믿음, 새로운 가치를 찾아 떠나는 도전과 혁신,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양성을 인정하는 조직 문화, 행복한 임직원이 행복한 고객을 만들어낸다, 변화와 유연성, 혁신을 위한 용기와 끊임없는 도전, 수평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한 조직 문화. 이 정도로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뭐 쓰고 싶은, 뭐 마음에 드는, 마음에 와닿는 어구들을 뽑았다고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어구들을 바로 쓰는 게 아니에요. 쓰는 게 아니고, 자, 어, 회사는, 어, 우리는 회사에 소속이 되기 위해서 입사를 하는 것이지만, 역으로 생각을 하면 회사가 음, 기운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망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어, 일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환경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접근도 괜찮으시냐, 동업자라고 생각을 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접근을 해요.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 동업자가 있는데 나는 같은 동업자로서 어떤 것들을 해줘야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을 여러 상상들을 해보는 거죠. 자, 지금 이 에어로케이라는 어, 항공사가 하나의 혹은 여러 명의 나의 동업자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동업자는 아주 진보적이고 아주 열정이 대단히 충만한 사람이에요. 사람이기도 하고 어, 회사이기도 하죠. 어, 도전과 혁신을 즐길 것 같고 용기도 대단히 있다라는 것은 계속 개진해 나간다는 건데, 이러한 동업자에게는 보통은 어떤 동업자가 또 필요하냐면 뒤에서 묵묵하게 서포터를 잘해주는 동업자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어, 무모하게 뭔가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무모한 꿈이 현실로 바뀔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동업자니까요. 그래서 음, 이러한 것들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지원서와 면접에서 임할 때에 성격의 컨셉을 같게 정하시는 겁니다. 성격의 컨셉이요. 그럼 똑같이 동업자가, 동업자인 에어로케이 회사가 진보적이고 열정이 있고 혁신적이고 어, 행복만을 추구하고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른다고 하면 나는 이런 동업자와 함께 잘 회사를 꾸려가기 위해 어떤 성격이어야 될까, 어떤 것들을 해줄 수 있어야 될까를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에 성격의 컨셉에 어, 방향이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하나의 인재를 하나에 떠올리세요. 그리고 그 안에 저를 접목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르게 또 접근을 해볼게요. 너무너무 멋진 단어들이, 멋진 말씀들이 홈페이지에 있는데요. 항공사는, 그리고 회사는, 그죠? 항공사는 어, 매우 안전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음, 일을 하실 때 자유로움만으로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정확한 명령 체계가 있고 너무너무 정확한 안전을 위한 체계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아주 기본적으로 규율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행동에 옮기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만을 가지고 회사 지원에 접근을 하는 건 저는 조금 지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규율을 지키고 에너지가 충만한 지원자는 어떨지 일단 조금 제안을 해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승무원, 기내 승무원의 이미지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기내 승무원의 이미지는 어느 정도는 조금 정해져 있습니다. 아직은. 몇십 년 후는 또 모르겠어요. 아직은 조금 정해져 있는 편이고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어, 세상은 만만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아시죠? 그죠? 어, 회사에서 음, 사람을 채용을 할 때 하나라도 어? 어, 이, 음, 이 부분 괜찮을까? 어? 하나라도 음? 하는 부분이 느껴지면 뽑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원을 하시고 어, 면접 준비를 하실 때에 어떠한 이미지를 하나 정하셔서 정말 에너지가 충만하고 너무너무 괜찮은 이미지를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하고요. 지원 항목들에 아주 근면적인 기재가 필요합니다. 어, 지원 항목들을 보시면 고등학교, 학교 이름, 봉사활동, 수상경력 이렇게 자세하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어, 요즘 추세는 어떤가요? 공공기관 면접관으로 가보더라도 학과, 학교 없습니다. 학과밖에 없어요. 학과. 그리고 토익도 어, 아주 꼭 써라는 것이 아니에요. 있으면 쓰는 거예요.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음, 회사는 에어로케이 항공사는 지금 아주 멋지게 이제 홈페이지에는 아, 저희는 자유롭고 너무너무 좋은 회사입니다. 혁신적입니다. 이런 이미지를 주지만요. 음, 결국에는 오셔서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열심히 일하셔야 되고 저희가 지금까지 여러 해 동안 준비해 놓은 것들을 잘 흡수하셔서 더 좋은 것들, 더 좋은 아이디어도 어, 생각해낼 수 있는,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에너지가 있는, 열정이 있는 너무너무 좋은 지원자를 저희는 찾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준비하시는데 음, 너무너무 오랜만에 있는 채용, 항공사 채용을 접하고 어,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라는 주제로 짧게 조금 만들어 봤습니다. 준비하시는데 제 잔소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시작하는 경우여서 좀 많이, 음, 매우 많이 어, 부족함이 있죠? 그래도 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인생은 하나하나 실수도 하고, 어, 어려움에 닥쳐보고 그것을 또 행동으로 옮겨보고 헤쳐나가면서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 무한긍정 너무 괜찮지 않나요? 어, 승무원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원해보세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